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읽남입니다. 네, 오늘도 테슬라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테슬라 커뮤니티를 보니까 이 모니터상에 뜨는 주행 가능 거리가 차를 바꾸고 나서 좀 변하는 것 같다, 이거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이 계신 것 같아 가지고 이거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사실 뭐 제 구독자분들은 이거에 대해서는 진짜 거짓말도 안 하고 <laughs> 5번 정도 제가 다뤘어 가지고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릴지 다 이해를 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최근에 제 채널을 유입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 모니터상에 뜨는 저 주행 가능 거리, 제 차 기준으로 지금 161km를 갈 수 있다고 나오고 있고, 이 퍼센트로 따지면 39%. 그래서 나는 161km를 갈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테슬라 차는 그러시면 안 돼요. 이게 다른 제조사에서 이 표현하는 주행 가능 거리랑 이 테슬라 표기 방식이 다릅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한 3, 4년 이상 계속 말씀드렸는데 다 이거를 162km 갈 수 있다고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고, 거의 유일하게 제가 이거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맞게 매뉴얼 보시면은 테슬라는 이 다른 제조사랑 다르게 이 모니터상에 갈 수 있다고 뜨는 이 주행 가능 거리는 EPA 인증 전비 기준으로만 표기가 되어 있다. 그래서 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 보고 싶으면 여기 있는 에너지 탭을 가서 봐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 에너지 탭을 가셔가지고 보시면은 15km를 주행하면서 운행한 전비를 기반으로 몇 킬로 갈 수 있는지, 그리고 150km, 300km 전비를 가지고 몇 킬로 갈 수 있는지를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300km를 주행할 때 전비를 보니까 남은 39%의 배터리를 가지고 154km 정도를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얘는 161km다. 그러면은 150km, 15km 이런 식으로 세세하게 이 평균 전비를 이용해서 남은 배터리 잔량으로 얼만큼 갈 수 있는지를 친절하게 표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무슨 의미 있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거 그냥 꺼두시면 됩니다. 그냥 퍼센트로 보고 다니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사용하고 싶다, 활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EPA 인증을 받았었던 그 전비를 기반으로 표현을 해준다고 말씀드렸었습니까? 그러면 각 차별로 EPA 전비들이 있다는 것인데 그건 상수값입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이게 연식에 따라서도 좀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 차를 가셔가지고 에너지 탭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다. 어떻게? 에너지 탭 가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정격 전비 해가지고 1.2Wh per km 미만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 말즉슨 제 차의 전비는 151.1 플러스 1.2를 더한 152.3Wh per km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제 차에 그냥 EPA 인증 전비는 152인 겁니다. 그 말즉슨 제 차는 미국의 EPA 인증 받을 때 그때 전비가 152.3이었다라는 거.
근데 제 차 같은 경우 20년식이니까 효율이 지금 차보다 안 좋았을 거고 그래서 좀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근데 여러분 차들은 좀 이거보다 낮으실 거예요. 모델Y RWD가 130대인가 그쯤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뭐 다 기억 못하는데 대략적으로 이건 차별로 다르다. 그래서 이걸 어떤 식으로 보냐, 내가 전비를 한 EPA 정격 전비 정도로 운행한다라고 하면은 161km를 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 전비가 정격 전비인 152.4Wh/km보다 좀 전비가 안 나온다 그러면 이거보다 덜 갈 거고, 만약에 전비가 잘 나왔다 그럼 이거보다 더 갈 수 있겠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비는 여기 전비 탭 있는 거 아시죠? 이런 식으로 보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뭐 가끔 전비 테스트를 하고 주행가는 거리 테스트 하신 분들이 정말 큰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게, 예를 들어 한 300km를 주행하고 나서 이거를 켜가지고 161km 남아있으니까 300에다가 여기 남아있는 161을 더하면은 이 갈 수 있는 주행가는 거리구나. 이거 완전 틀린 겁니다. 완전. 야, 이거 보면은 어느 정도 갈 수 있는 주행가는 거리인지 누구나 그렇게 이해를 하지. 이건 테슬라가 잘못한 거 아니냐? 네, 하실 수가 있는데 뭐 테슬라가 어느 정도 잘못한 게 있기는 해요. 근데 매뉴얼에 이게 뜻하는 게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는데 그거를 싸그리 무시하고 아, 내 말이 맞아요. 이것도 좀 그렇게 바람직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적어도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어디 주행 가는 거리 테스트하는데 300km 가고 남은 게 161이니까 300 더하기 161, 461 갈 수 있어요. 네, 이러면은 틀리다는 정정? <laughs> 댓글 남기는 건 좀 오반 것 같고, 아무튼 여러분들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읽남 시청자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사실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이 주행 가는 거리 표기가 이 날이 갈수록 좀 줄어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 가지고 좀 이런 분들께 좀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그거 앞에 말씀드린 거는 하도 제가 답답해가지고 한 거고 <laughs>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주행 가는 거리 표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고정값이다. 배터리 잔량에 따라서 그냥 남아있는 게 고정이 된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여기 남아있는 주행 가는 거리가 어떻게 보면은 배터리 잔량으로 봐도 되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맞습니다. 배터리 잔량이고요. 이 남아있는 주행 가는 거리 곱하기 여러분들의 이 차 EPA 인증 전비를 곱하면은 배터리 용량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주행 가는 거리 표기가 만충했을 때 좀 줄어드는 게 열화가 된 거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열화 됐을 때 주행 가는 거리 표기가 줄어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면은 나 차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열화가 된 거냐? 네, 그것도 사실일 수 있는데요. 드라마틱하게 그렇게 열화가 발생하지는 않고요. 이게 NCM이냐 LFP에 따라서 좀 다른 부분도 좀 있긴 합니다. 오늘은 리튬인산 배터리 탑재된 차량 분들을 위해서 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리튬 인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상대적으로 열화가 굉장히 좀 덜 하고요. 첫 번째 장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폼 팩터 자체가 원통형보다 우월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생산 단가 뭐 이런 거 빼고 이 성능으로 보면 좀 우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셀 하나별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상당히 좀 크기 때문에 이 원통형처럼 4416개 뭐 그렇게 안 써도 된다. 그래서 관리가 굉장히 용이한 부분도 있다. 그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게 리튬 인산 배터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원래부터 이 3원계보다 열화가 덜 일어나는 리튬 인산 배터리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두 번째 폼 팩터도 NCM 차량 롱 레인지급 이상 들어간 원통형이 아니라 각형이 들어갑니다. 이 두 가지, 원래부터 열화도 잘 안 되는데 원통형보다 폼 팩터적으로 사실 좀 우월한 그런 폼 팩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NCM이나 NCA 차량들 롱 레인지 보면 막 초기 열화 나타났습니까? 그런 것들이 여기 리튬 인산 배터리 차량에는 거의 관찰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 말즉슨 차를 받은 지 막 1000km, 5000km 이렇게 주행했는데 만충했을 때 주행 가는 거리가 줄어든다? 그 열화됐을 때도 그렇게 되는 게 맞지만 아마도 그거는 열화가 아닐 가능성이 있다. 다른 원인이 있을 것이다. 그럼 실제보다 이 배터리 잔량 체크를 못하고 있구나 라고 해석하시는 게 맞습니다. 리튬 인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이 전압, 이 충전량에 따른 전압 차이가 상대적으로 덜 나타납니다. 이거를 되게 쉽게 표현한 게 제가 이제 <laughs> 댓글에 달고 있는 이 Dr.EV 어플리케이션 여기 블로그에 나와 있는데요. 이게 정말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NCA나 NCM 같은 3원계 같은 경우에는 이 물통이 있으면은 물을 채우지 않습니까? 그러면 높이가 바로바로 이렇게 차이가 날 정도로 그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리튬 인산 배터리는 다릅니다. 이게 옆으로 넓적하다. 보통 이런 물통에다가 뭐 물을 넣으면 어떻습니까? 똑같이 10mm를 넣더라도 NCM 배터리의 물통은 확 이렇게 차는 게 보이는데 이렇게 옆으로 넓적하다? 그러면은 얼마 차는지 잘 티가 나지 않습니다. 사실 이 블로그에서 표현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넓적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똑같이 10mm 넣어도 그냥 정말 조금. 근데 특이한 게 뭐냐면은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와가지고 처음 물을 넣었을 때는 이게 이렇게 쭈그러들어 있어요. 그래서 초기에는 물을 넣는 만큼 이 리튬 인산 배터리도 전압이 확확 이렇게 변하는 게 보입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실제로 쓰는 그런 구간에서는 이게 엄청 넓적하게 되어 있다. 근데 반대로 이게 또 반전이 또 나타나는데 이 거의 만충했을 때 보면은 넓적하던 게 이렇게 좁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경우 어떻습니까? 살짝만 부어도 티가 안 나다가 어느 순간 오면 갑자기 훅 하고 이렇게 <laughs> 넘칠 정도로 이렇게 돼버린다는 것이죠. 리튬 인산수 배터리의 특성이 이렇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 배터리 잔량을 체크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리튬 인산수 배터리는 이게 3원계 같은 경우에는 채우면 채울수록 전압 차이가 이렇게 나니까 이 전압을 가지고 배터리가 얼마 남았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리튬 인산수 배터리는 그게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리튬 인산수 배터리는 어떤 식으로 이거를 체크하냐, 바로 얼만큼 넣는지 그리고 얼만큼 빠졌는지 이런 거를 이용해서 체크를 합니다. 이게 전압은 거의 뭐 참고를 안 하는 거고, 예를 들면 이제 전류는 그래도 있지 않습니까?
내가 전류를 얼만큼 썼는지를 알면은 어차피 전압은 알 수 있기 때문에 배터리 얼마 썼고 얼마 충전했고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뭐 전류 적분해가지고 이렇게 적분 <laughs> 이게 얼만큼 들어갔고 얼만큼 나왔고 이런 거를 이용해가지고 이 배터리 잔량 체크를 한다. 근데 이게 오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게 생겼죠. 당연히. 이게 뭐 소수점 몇 자리까지 갈지는 모르지만 정말 조금의 소수점의 이런 차이만으로도 이게 오차가 계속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한 50을 난 넣었다고 생각했는데 오차 발생해서 막 49. 그러면은 한번 이때 앞전에서 생긴 오차 때문에 뒷단에서 계속 오류가 생긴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리튬 인산철 배터리 차량들은 어떤 게 필요하냐? 바로 셀 밸런싱이 필요하다. 이 셀 밸런싱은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이제 물통을 채울 때 특이한 물통이라 말씀드렸죠. 옆으로 넓정하지만 처음 물을 넣었을 때 그리고 마지막에 물 넣었을 때는 이게 확확 변하는 거, 그 확확 변하는 그 타이밍을 이용해서 이 배터리 이 밸런싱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전압이 확 올라가. 그러면은 이거 완전 이거 100% 아니냐? 그때 언저리를 해가지고 100% 잡고, 그리고 전압이 확 떨어지는 것들을 이제 0%로 잡는다. 그러면 0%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너무도 배터리 안 좋기 때문에 이거는 테슬라에서 권장하지 않고, 테슬라에서 그나마 권장하고 있는 방법은 100%까지 일주일에 한 번씩 한번 충전을 하세요 라는 겁니다. 이게 윗단만 좀 알아도 윗단이 체크 안 된 상태보다는 훨씬 이게 체크가 편해지는 거기 때문에 완전히 정확하게 하려면 0에서 100%인데 그런 거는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테슬라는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완충하세요 라고 표기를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배터리 밸런싱이 되기 전에는 그래서 이렇게 오차 같은 것들이 발생할 수가 있고, 그래서 막 1000km 탔는데 5000km 탔는데 이 배터리 잔량이 벌써 줄어든 거냐, 열화가 된 거냐, 열화가 아니라 여러분들 차 셀 밸런싱이 잘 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도 보니까 한 번에서는 안 되고 한 여러 번 하면 할수록 좀 더 정확해진다고 해요. 그래서 뭐 100% 완충했을 때 한 번만 했는데도 똑같다, 그럼 나 진짜 열화냐, 이렇게 하신 것보다 다음에도 100% 완충, 그 다음에도 100% 완충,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보정 작업을 하시는 거를 좀 권해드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아마 영상에서 좀 다른 분이 좀 안 계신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리면은, 최근에 이 테슬라 모델Y 매뉴얼에 이 100% 완충을 정기적으로 하라는 내용이 삭제가 됐습니다. 원래는 매뉴얼에 일주일에 한 번씩 완충을 하세요가 써 있었거든요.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탑재된 차량은. 근데 지금은 그게 삭제가 되었다. 근데 물론 여러분들 충전 메뉴 가셔가지고 이거 슬라이드 해가지고 충전 한도 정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뭐 NCM 같은 경우는 일상주행 시 80% 권장인데 리튬 인산철은 일주일에 한 번씩 100% 권장, 그런 식으로 써 있을 겁니다. 이게 아직 삭제가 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아마도 이것도 남아있을 것 같긴 한데 이 매뉴얼에서는 삭제가 되었다? 그 말인즉슨 아마도 이 테슬라가 이 100% 완충을 좀 상대적으로 덜 하더라도, 무심하게 하더라도 이 배터리 잔량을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 같은 것들을 좀 확립을 하지 않았을까.
뭐 아니면 다른 기술을 썼을 거라든지. 물론 이게 갑자기 좀 따끈따끈하게 매뉴얼에서 사라진 거라서 여러분 차가 좀 이렇게 오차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매뉴얼에는 그렇게 나와 있음에 불구하고 그래도 리튬인산수 배터리의 이 물리적인 특성은 어디 안 갑니다. 매뉴얼이랑 상관없이 여러분들은 배터리 보정 작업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롱 레인지 이상을 사는 게 좀 맞나 좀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드는 이유가 하나, 바로 이제 각형을 쓴다라는 거. 뭐 수도 없이 말씀드렸지만 각형은 딱 108개 셀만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통형에 비해서 훨씬 열화가 덜하죠. 원통형 열화 그거 진짜 심한 거 맞느냐? 네, 제가 직접 겪었지 않습니까? 여기 보여드릴게요. <laughs> 제 차는 15만 킬로 한 5년 정도 타고 나서 열화가 무려 19%가 진행이 됐습니다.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됐죠. 근데 비슷한 연식의 다른 아이오닉 5나 뭐 EV6 이런 차들이 이 정도로 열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현대기아의 열화가 너무 터무니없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뭐 어떻게 보여주느냐의 조건에 따라서도 당연히 좀 그런 것들도 있어요. 마진 같은 게 좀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근데 그 마진 같은 걸 제외하더라도 현대기아의 NCM이나 NCA 배터리의 열화가 확연히 적은 거는 팩트예요. 네, 팩트입니다. 네, 팩트인데 어떡합니까? 그래서 다만 이제 현대기아 같은 경우 폼 팩터가 중요한데 이 파우치형 배터리를 쓰고 있죠. 참고로 파우치형 배터리는 성능만 놓고 열화나 이런 것들 놓고 보면은 가장 우수합니다. 근데 이 제조사들이 잘 안 쓰는 이유가 뭐 제가 현업에 있는 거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안정성이라든지 아니면은 비용 같은 것들 이런 것 때문에 좀 채택을 안 하고 있지 않나. 아무래도 이게 중국의 전기차가 워낙 많다 보니까 좀 이게 편향이 있을 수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계속 각형 쪽으로, 각형의 비중이 좀 높아지는 쪽으로 가고 있고요. 원통형이나 테슬라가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좀 있는 것 같은데 파우치는 약간 좀 줄어드는 듯한 느낌도 듭니다. 되려 각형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원통형 같은 경우는 워낙 뭐 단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저렴한 부분이 있지만 이런 열화라든지 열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굉장히 좀 안 좋은 그런 부분이 있고요. 반대로 각형은 그 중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각형이 가장 우수하지 않나, 쓰기에는 현재 2025년 10월 기준으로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데, 열화의 핵심은 결국에는 배터리 셀의 이 온도, 뜨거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열화가 발생하는 건데 이걸 제대로 식혀야 되는데 파우치는 식히기가 굉장히 용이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이 각형입니다. 각형은 이제 어떻게 보면 파우치 비슷한 거를 이렇게 쭉 이렇게 깔아놓은 거니까. 근데 원통형은 그게 아니죠. <laughs> 이 안에 이 원도 건전지 가장 가운데 거기를 냉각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 바깥과 이 안쪽에 이 열 편차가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는 거, 이게 일단은 가장 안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원통형은 셀을 많이 쓸 수밖에 없죠. 하나하나의 에너지가 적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BMS가 관리하는 게 쉽지도 않고, 그리고 배터리 셀 같은 경우에는 4000개 셀 중에 하나가 좀 삐꾸가 나가지고 좀 성능이 떨어졌다? 그러면 그걸 맞춰가지고 열화가 되는 겁니다. <laughs> 열화가 치는 겁니다. 못 써요, 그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굉장히 큰 리스크를 가지고 있다. 네, 물론 테슬라 정도 되는 기업이, 배터리 직접 만드는 기업이 이런 거 하나 관리 못할 그런 BMS를 만들었다라고 보진 않습니다. 실제로도 훌륭하기는 해요. 훌륭하긴 한데 이게 워낙 이게 물리적인 이 특성이 워낙 좀 떨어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뭐 NCM이나 NCA 이런 거를 쓰는 거는 크게 개의치 않았을 겁니다. 되려 좋죠. 근데 원통형은 열화람 19% 맞아보고 왜 이렇게 내 차는 열화가 심한가, 테슬라가 기술력이 없나 하면서 이것저것 알아보니까는 그 원인은 원통형이었다. <laughs> 사실 원통형도 지금 테슬라나 루시드 이 정도 말고는 쓰는 기억이 없고, BMW 46120인가요? 이거를 원통형 쓴다고 하는데 이 설계를 보면은 테슬라 사이버 트럭에 쓰는 것보다 이 냉각 라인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냉각에 엄청 신경 쓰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네, 그 정도로 원통형은 이 냉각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아쉬운 부분 그런 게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테슬라 차량을 살 거면 지금 리튬 인산철이라고 하면 좀 그럴 수 있으니까 각형셀을 탑재한 차는 유일한 게 바로 리튬 인산철 배터리 모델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선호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열화까지 좀 덜하고, 네, 물론 이게 총 배터리 잔량 자체가 작으면은 이 수명 사이클이 빨리 도는 거기 때문에 약간 좀 안 좋은 부분이 있지만 그걸 감안해도 폼 팩터와 이 리튬 인산철을 쓰는 거에 대한 이점이 훨씬 더 크다. 그래서 열화는 한 10만 킬로 똑같이 타더라도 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의 사이클이 훨씬 더 빨리 돌았겠지만 상대적으로 이제 롱 레인지에 더 많은 배터리가 들어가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화도 차이는 리튬 인산철 배터리 쪽이 훨씬 덜할 것이다 라는 거, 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거는 여기 모니터 상에 뜨는 주행가능 거리가 줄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건데, 오늘 막 여기다가 뭐 관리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배터리의 특성이라든지, 그리고 제 개인적인 선호라든지 이런 것까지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TMI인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이게 뭐 제 채널에 <laughs> 네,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아무나 대잔치. <laughs> 네, 그래도 아마도 여기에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많은 정보들이 좀 들어갔기 때문에 많이들 참고하셔가지고, 아, 내 차가 막 열화가 너무 심하게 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너무 마음고생하지 마시라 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테슬라를 구매하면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완성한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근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어떤 거를 사야 될지 모르겠다. 네, 그래서 전익남이 준비했습니다. 여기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전익남이 엄선한 편집샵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라면 사는 거, 제가 실제로 산 것들 위주로 링크를 걸어뒀으니까 이 링크를 이용해서 네, 즐거운 쇼핑 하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